안녕하세요. 노마드 정변의 정관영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3월 말에 시행된 개정 특정금융정보법과 최근에 시행된 이 법 시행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설하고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특정금융정보법이 주목받는 이유는 암호화폐든 가상화폐든 코인이든 그 명칭 여하를 불문하고 제도권으로 암호화폐에 대해서 들여온 조문은 이 법이 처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 우리나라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규율하고 있는 유일한 법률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영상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암호화폐 종류에 대해서 분류를 하면서 정의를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암호화폐는 크게 봤을 때 교환 가치를 목적으로 발명된 코인이 있고, 그 다음에 플랫폼 코인이라는 것이 있고요. 다음으로 유틸리티 코인이라고 불리는 게 있습니다. 크게 이 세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먼저 거래, 그 교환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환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암호화폐, 사실 이것이야말로 화폐 본연의 의미에 맞게 고안이 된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죠. 이 유형으로는 잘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그리고 리플 같은 것이 이제 대표적입니다. 다음으로 플랫폼 코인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오로지 거래나 교환을 목적으로 해서 그 교환에 관한 정보만을 담고 있는 비트코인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에 주목해가지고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죠. 다양한 서비스에서 사용하기 위한 smart contract, 스마트 계약이죠. 이것이나 또는 탈중앙화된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불리는 DApp 같은 것을 이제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플랫폼 코인으로는 이더리움, 그리고 이오스 이런 것들이 있죠. 자, 마지막으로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불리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독립적인 자체적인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코인과는 이제 용어를 구별해서 토큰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어요. 독자적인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다른 플랫폼, 예를 들어 이더리움 같은 그런 특정 블록체인상의 스마트 계약에 의해서 생성되고 관리되는 이제 토큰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품이나 서비스나 네트워크 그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효용성을 제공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제 토큰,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큰으로 물품을 살 수도 있고 용역을 거래할 수도 있게끔 만들어진 일종의 생태계, 그 안에서 이제 거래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능성 토큰이라고 할 수 있죠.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국내 플랫폼 업체들도 이런 토큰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토큰 생태계라는 거는 블록체인 시스템 안에서 이제 돌아가는 어떤 인센티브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토큰으로 보상을 좀 더 해주면서 소비가 더 활발하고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도하고 유인하는 그런 생태계이기 때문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이제 플랫폼 사업자들이 이 생태계를 가장 만들고 싶어 하겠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영상의 주제인 개정 특정금융정보법과 동법 시행령에 대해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PPT로 법조문을 직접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특정금융정보법상의 가상자산 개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정법에서는 가상자산이라는 개념을 이제 처음 도입했습니다. 여기 조문 보시면 알겠지만 가상자산의 정의에 대해서 경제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서 전자적으로 거래 또는 이전될 수 있는 전자적 증표. 여기서 증표가 바로 이제 토큰 또는 이제 코인 이런 걸 이제 포함한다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여기 단서를 보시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거는 가상자산에서 제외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 나머지 기존에 다른 법률들에서 규율하던 게임 경품, 전자화폐, 전자어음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사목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이라고 해서 시행령에다 위임한 것 보이시죠? 이거 시행령을 보시면 전자채권, 그러니까 선불카드 같은 거죠. 이런 전자채권이나 모바일 상품권 이런 것 등도 가상자산에서 제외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체계적으로 부합되도록 하기 위해 가상자산의 범위를 좁힌 거죠. 정의를 명확하게 내린 거죠. 특금법상 가상자산, 그러니까 암호화폐나 가상화폐에 관한 정의 규정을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개정법에서 마찬가지로 새로 규정된 가상자산 사업자 정의 규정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가상자산과 관련하여 다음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영업으로 하는 자를 가상자산 사업자라고 한다라고 돼 있어요. 하나씩 보실게요. 가상자산을 매도 매수하는 행위, 가상자산을 다른 가상자산과 교환, 스왑하는 행위, 가상자산을 이전하는 행위 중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것, 가상자산을 보관 또는 관리하는 것, 그 다음에 1과 2의 행위를 중개 알선 대행하는 것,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행위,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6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돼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시행령에서 별도로 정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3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행위라고 해가지고 시행령에 위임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 해당 시행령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고객의 요청에 따라 가상자산의 매매, 교환, 보관 또는 관리를 위해 가상자산을 이전하는 모든 행위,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서 사실상 암호화폐에 관한 거의 모든 거래 행위를 업으로 하는 자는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가 될 수 있게 했습니다. 가능하면 전부 규율하겠다라는 거죠. 다음으로는 이제 개정 특금법에서 중요한 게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여러 특례 규정과 규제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6조. 자, 6조를 보면 그 법의 적용 범위에 대한 좀 특이한 규정이 있는 걸 발견하실 수 있으세요. 2항에 보시면 가상자산 사업자의 금융거래 등에 대해서는 국외에서 이루어진 행위로서 그 효과가 국내에 미치는 경우에도 이 법을 적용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상당히 특이한 조항인데요. 그러니까 역외, 그러니까 국외에서 이루어진 행위라도 가상자산 사업자의 금융거래 등에 대해서는 특금법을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예외적인 조문입니다. 그래서 역외 적용이라는 거는 원래 공정거래법에나 있었던 거를 여기에 이제 도입한 거거든요. 근데 이걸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이해는 됩니다. 아시다시피 몇 년 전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가상화폐를 인정하지 않고 금지 원칙을 선언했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 싱가포르나 다른 곳에서 가상화폐를 이렇게 상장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ICO의 타겟이 실제로는 누구였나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국내 소비자와 국내 시장을 타겟으로 한 그런 ICO 같은 거였죠. 그래서 정부로서는 이 조문을 넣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다음으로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해서 규정한 특례 조항은 이제 신고 의무입니다. 보실게요.
자, 이 법 7조 1항을 보면 가상자산 사업을 하려면 반드시 금융정보분석원, 그러니까 FIU죠. 여기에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무죠. 그리고 3항에 보시면 금융정보분석원장이 다음 각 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신고를 수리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규정을 했는데, 사실상 신고 수리 안 하겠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가상자산 사업을 하려면 중요한 점에서 이게 한 네 가지 호가 있는데, 조문이 있는데, 조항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 점에서 중요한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게 돼 있어요. 보시면 첫 번째로는 잘 볼까요? 자, 정보보호관리체계 인증, 이걸 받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줄여서 ISMS 인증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사실 정보통신망법의 규정인데 이걸 특금법에 지금 끌고 온 겁니다. 모든 가상자산 사업자에게 사실상 ISMS 인증 취득을 이제 강제를 한 거죠. 그 인증 비용이 이게 몇 천만 원 든다고 해요. 한 2천 정도 든다고 하는데, 가상자산 사업을 하고 싶은 분은 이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이제 ISMS보다 중요한 게 실명 확인 인증 계좌입니다. 그래서 특금법 시행 이후에 가상자산 사업자는 은행에서 실명 확인을 받은 계좌를 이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근데 암호화폐 거래소가 은행으로부터 실명 계좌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 이 경우에 실명 검증 책임은 은행이 지게 되겠죠. 그런데 현재 은행이 실명 확인을 해준 계좌를 가지고 영업하는 거래소가 4곳밖에 없어요. 왜 그러면 실명 검증 책임이 이제 은행에게 있기 때문에 부담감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실명 확인 계좌가 없으면 암호화폐를 또 다른 암호화폐로 바꾸는 어떤 중개 업무만 할 수 있고, 암호화폐를 현금으로 교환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업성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그래서 중소거래소들은 지금 은행하고 계속 접촉해가지고 어떻게든 실명 계좌를 트고 싶어 하는데, 그 은행들이 이제 반응이 이렇게 적극적이지가 않죠. 그래서 다들 전망하기로는 올해 안으로 가상화폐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가 지금 우리나라에 한 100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몇 개 업체 빼고는 다 이제 폐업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거래하실 때 거래소 선택에 있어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8조입니다. 가상자산 사업자의 조치에 관한 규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상자산 사업자는 제4조 1항 및 제4조 2에 따른 보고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고객별로 거래 내역을 분리해서 관리하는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조치를 해야만 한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규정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중요한 건 사실 그래서 대통령령이죠. 시행령이죠. 자, 5월 20일자로 시행됐어요. 아주 따끈따끈하죠. 그걸 보겠습니다. 여기 PPT 보시면 첫 번째, 고객별로 거래 내역을 분리하여 관리할 것. 두 번째는 고객의 예치금을 고유재산과 분리하여 관리할 것. 네, 세 번째는 그 5조의 2 1항 각 호에 따른 확인 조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CDD나 EDD 같은 확인 조치를 하지 않은 고객에 대한 가상자산 거래를 금지한다라는 의미고요. 다음으로 7조 1항 및 2항에 따른 신고 변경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가상사업자와는 영업 목적으로 거래하지 말라. 그러니까 다른 가상자산 사업자와의 제휴를 통해서 고객이 다른 가상자산 사업자의 고객과 가상자산을 거래하도록 하는 것, 이런 것도 이제 금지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밖에 이제 FIU 원장이 정하는 이제 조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가상자산 사업자의 조치 의무가 들어가게 되는데, 정말 이 엄격한 자금 세탁 방지에 관한 의무 조항들이 들어가게 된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5월 20일자로 시행된 시행령의 취지를 요약 정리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 시행된 대통령령은 첫 번째로 법상 가상자산 사업자의 범위와 의무, 그다음에 가상자산의 범위에 대해서 구체화했다라는 데 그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가상자산 사업자에게 은행이나 이런 금융기관에 준하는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부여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특금법에 가상자산 개념이 들어온 것도 원래는 우리나라가 이제 FAFT 체약국인데 FAFT에서 암호화폐 관련해 가지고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법적 조치를 취하라고 이제 했어요, 체약국들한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특금법에 가상자산 개념을 넣어가지고 암호화폐를 부득이하게 <laughs> 일부 제도권에 지금 편입시켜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금 세탁 방지 관련해 가지고 지금 암호화폐가 처음으로 제도권화 됐다라는 거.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는 업계의 어떤 우려가 있었어요. 그걸 반영해 가지고 수수료 없는 개인 간의 거래 플랫폼, 그다음에 하드웨어 지갑 판매, 단순히 가상자산 정보를 제공하는 게시판 서비스, 그런 거는 이제 특금법 규율을 받는 사업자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이제 금명간에 금융위에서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매뉴얼을 이제 만들어서 배포를 할 거래요. 그러니까 그 매뉴얼이 나오면은 이거를 좀 정밀하게 분석해서 다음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치고요. 다음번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